오월 사일 타이베이 고등학교에서 컬처 댄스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컬처 댄스 페스티벌은 대만 사람들과 대만에 있는 외국인을 위해 문화 교류를 목적으로 열렸으며 많은 대만 시민들과 외국인 그리고 각국의 귀빈들이 페스티벌에 참석했습니다. 에스와티니 왕자와 온두라스, 세인트루시아, 키리바시 파라과이 대사와 참사, 그리고 타이베이시 스린 구청장 등 많은 귀빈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고 또한 아이와이에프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타이베이 고등학교에서 개최된 제일 회 IYF 컬처 댄스 페스티벌은 서로 간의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체험하기 위해 다양한 나라의 청소년들이 참석했고 다채로운 세계문화 공연뿐만 아니라 음식 체험, 전통복 체험 등 전통 문화를 흠뻑 느낄 수 있는 전시 부스도 설치됐고 또한 아이와이에프도 홍보할 수 있었습니다. 행사 후에는 행사를 함께 진행한 자원봉사자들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대만 IYF 지부의 컬처 댄스 페스티벌을 통해 학생들은 서로의 국경을 넘어 더 넓은 세상을 만나고 있습니다. 굿뉴스티비 정영입니다.